단련된 코어는 척추를 지지하지만, 코어를 붙잡고 있는 뼈와 디스크 자체가 약하다면 강철 척추는 완성될 수 없습니다. 중년 남성은 꾸준한 운동에도 불구하고 회복 속도가 느리거나 미세한 통증이 가시지 않는다면 내부적인 요인, 즉 식습관을 점검해야 합니다. 특히 척추 건강에서 중요한 것은 골밀도와 염증 관리입니다.
척추는 결국 뼈의 집합체입니다. 강철 같은 코어를 가졌더라도 뼈 자체가 무르면 소용이 없죠. 척추의 골밀도를 높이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칼슘과 비타민 D입니다. 이 둘은 척추뼈의 강도를 유지하고 디스크 수분을 지키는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는 건 알겠습니다. 하지만 허리 통증을 유발하는 염증에는 어떤 음식이 좋을까요?
훌륭한 질문입니다. 염증 관리는 디스크 건강에 필수적이죠. 오메가3가 풍부한 연하나 호두, 그리고 항산화 성분이 가득한 베리류나 시금치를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이들은 척추 주변 조직의 미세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좋은 것을 챙겨 먹는 것만큼 나쁜 것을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설이 잔뜩 들어간 음료, 정제된 밀가루로 만든 가공식품, 그리고 과도한 붉은 육류와 알코올은 척추 디스크와 관절 주변의 만성적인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척추를 위한 진정한 영양 설계는 이 나쁜 습관과의 결별에서 시작됩니다.
아, 매일 밤 운동 후 나에게 주는 보상이라며 먹던 짭조름하고 기름진 인스턴트 라면이 그렇게 독이었다니. 나의 강철 척추는 라면과의 이별 없이는 불가능한 건가? 식습관을 바꾸는 게 플랭크를 10분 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싸움이겠군. 하지만 100세까지 건강한 허리를 위해 반드시 넘어야 할 산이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미리 응원 부탁드립니다.